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요, 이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자, 어떻게 매매 타이밍을 잡는지, 그리고 설정 값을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디테일한 정확성과 신뢰성을 높이기 위한 전략으로서 분봉을 활용한 어떻게 트레이딩 매매 타이밍을 좀 더 정확하게 잡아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함께 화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국일제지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상한가에 진입을 했죠. 자, 보시면은 우리가 설정한 대로 자, 피봇 위로 물량을 소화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OBV 마찬가지로 골든 크로스 떴고요. 자, 그 다음에 MAC도 골든 크로스 떴어요. 자, 근데 지금 장 상황 속에서 아, 이거 자칫 잘못 이거 고점에서 들어가서 이거 잘못 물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때나 들어가는 게 아니겠죠. 자, 장중에 아마 이게 상한가 진입하기 전에 떴을 겁니다. 그러면 자, 분봉을 키셔가지고 분봉에도 똑같이 설정값이 되어 있죠. OBV, MACD, 그 다음에 피봇 설정이 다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자, 보시면은 초반에 장 시작하자마자 14% 쏴버려요. 아이고, 골치 아픈데. 자, 음봉 쭉 떨어지고요. 자, 5분봉 안에서 자, 피봇을 어떻게 돼요? 소화를 해요. 소화를 하고 나서 쭉쭉쭉 골든이 또 뜹니다. 자, 요 타이밍입니다. 요 타이밍. 분봉상 이 타이밍이 정확한 매수 타이밍이 되는 거겠죠. 그쵸? 그리고 나서 상한가에 돌입을 합니다. 자, 이게 단기적으로 왜 좋냐면 전반적으로 시장에 관심을 받는 것을 보조지표로서 우리가 한 번 더 확인 사살을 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XINC라는 놈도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보시면은 자, 피봇 돌파했어요. 그리고 OBV도 골든 크로스가 있고 MACD도 골든 크로스가 떴습니다. 그쵸? 자, 요 날이에요. 그쵸? 자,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골든이 뜨고 어떻게 돼요? 피봇을 돌파하면서 물량 소화를 하죠. 자, 이때가 매매 타이밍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쭉쭉쭉 이렇게 급등이 나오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날도 봐도 똑같습니다.
이때도 뭔가 이유가 있었어. 갑자기 얘가 6%나 급등이 나와. 그쵸? 그리고 나서 뚝뚝뚝 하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패턴 자체가. 그러니까 급하다는 얘기예요. 뭐가 급하냐면 그만큼 수급이 붙었다는 의미고, 그 다음에 MACD를 통해서 전반적인 심리 개선이 이루어졌고 피봇을 통해서 전반적인 물량 소화가 이루어졌다는 의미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 많은 투자자들이 이 종목을 쳐다보고 있고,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매매 타이밍, 인생도 타이밍, 매매도 매수와 매도도 타이밍입니다. 아시겠죠? 자, 매매 타이밍만 잘 잡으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또 하나의 전략이 생긴 겁니다. 아시겠죠? 다양한 툴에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이 보조지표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quant, 다양한 어떤 scalping 등등등을 우리가 배워왔지만, 자, 이렇게 다양한 투자 전략을 통해서 여러분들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